찍다가 이렇게 아침 햇살을 받고 이렇게 또 시작을 합니다. 아이들은 쉬를 다 하고 응가 다 하고 저기서 서로 자기 딸을 막 핥아주고 있네요. 딸은 엄마 핥아줄 줄 모르는데 제 도도는 지 새끼라고 저렇게 핥아줘요. 챙기고. 잘 찍다가 갑자기 띵 하고 꺼져버렸어요. 바람이 이렇게 세게 불 줄 몰랐거든요. 오늘도 역시 바람은 계속 세네요. 난리가 뒤집어질 뻔했는데 일부만 깨지고 이렇게 튼튼합니다. 두부판에다가 이렇게 아이들을 차곡차곡 담아서 이렇게 놨더니 얼마나 튼튼한지 몰라요. 두부판에 있는 애들은 끄떡 안 하고 이렇게 있답니다. 타이타이가 이렇게 이쁘답니다. 근데 얘네들은 잘 마르는 것 같아요. 자꾸 이렇게 얘네들 여름잠 자는 건가? 자꾸 이렇게 마르네요. 이쁜 아이가. 마르지 말아라 얘. 처음 보는 아이인데 선물 받았거든요. 근데 이쁘네요. 창옥도 이렇게 수영을 잡고 이렇게 예쁘게 아가를 품고 있답니다. 얘네들은 여름에 비도 맞고 막 그러면은 이 알이 2배, 3배로 커지더라고요. 방울방울이가 커져요. 근데 겨울에 잠을 자고 나와서 그런지 이제 겨우 생동감이 돌고 옥상에 올라온 뒤로는 조금 이제 아이들이 반짝반짝 빛이 나고 힘이 생겼어요. 이렇게 얘는 꼬집기를 해놨는데 이렇게 많이 얼굴이 나와가지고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얘도 할로윈인데 너무 예뻐요. 까라솔도 요즘에 빨개져가지고 이뻤는데 며칠 사이에 조금 약간 이렇게 그래도 빨개요. 예뻐요. 리틀 장미가 이렇게 시푸르둥둥 해가지고 미워졌어요. 이제 빨리 이제 예뻐져야 될 텐데 잠도 깨어났을 텐데 또 그러네요. 아휴, 너는 핑크팁스야. 아이고, 꽃대를 물고. 아휴, 너는 물 좀 줘야 되겠다. 응?
몰라코 아가가 물이 먹고 싶은가 보다. 비 맞았는데도 그러니 희쭈구리 하다. 너는 진짜 잘 안 자라. 와, 진짜 얄미워. 작년 여름부터 이만해가지고 조금 더 컸지. 넌 정말 잘 안 자란다. 얘처럼 자라야지. 온돌라타는 작년 여름에 전부 전체가 이파리가 다 떨어져 가지고 밀어놨더니 이렇게 또 다시 겨울부터 하나 둘 나오더니 이렇게 예쁘게 온몸을 갖다가 이렇게 예쁘게 ip자가 이렇게 자랐어요. 신기할 정도로. 스노우바니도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고요. 귀여워. 사랑스러워. 아가들아, 너무 사랑스럽다. 얘도 금은 금인데 무슨 금인지 몰라요. 잎꽃 예술계 루비 틴트도 이렇게 예쁘게. 리틀잼은 여기서 또 한구탱이에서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는데 너는 왜 그러는 거야? 응? 너한테 뜯어놓은 게 저렇게 예쁘게 이렇게 번지고 있어. 응? 얘도 허브장미도 이렇게 비 좀 맞더니 파릇파릇하게 살아나고 있어요. 예쁘죠? 냄새 좀 맡아볼까? 아, 너무 좋다. 향긋하고 우리 희성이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예쁘다. 아가들아, 빨리 자라라. 예, 너는 왜 이렇게 자라다 말어? 너도 너무너무 너무 야박하게 잘 안 자라. 응? 너 왜 그래? 응? 베비야, 빨리 잘 자라. 흑게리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잖니? 아이고, 이뻐라. 쟤네들은 요즘에 비가 와가지고 바람 불고 그러고 얘네들은 그냥 휙 왔다 휙 지나가고 그랬는데 오늘은 좀 봐야 되겠어요. 오늘 꼭 볼게요. 얘는 어디 보자. 얼굴 까꿍하고 보자. 까꿍 안녕. 이쁘다. 러블리 로즈, 너를 너무너무 사랑해. 색깔이 나오고 있어요. 파랬었는데 많이 색깔이 점점점 나오고 있죠. 얘는 묵은둥이랑 같이 합식을 해놨어요. 얘도 색깔이 비슷해졌어요. 처음에 왔을 때는 색깔이 좀 달랐는데 지금은 합식을 해놨더니 색깔이 같이 닮아가고 있네요. 그죠?
로금, 너는 왜 이렇게 해찌구리 하니? 어? 더워서 그래? 비 맞았잖아. 얘도 화이트 그린이도 색깔이 많이 나왔죠? 페리독트도 너무 예뻐졌어요. 이렇게 알이 굵어졌답니다. 이렇게. 야, 알이타 좀 보세요. 흥부네 집에 왔어요. 이렇게 흥부가 기가 막히게 아가들을 이렇게 많이 품고 있잖아요. 인증샷 하고. 여기 좀 보세요. 색깔이 막 나오고 있죠? 예쁘죠? 너무 예뻐. 아유, 철화들이 우리, 줍수철화가 이렇게 크고 예쁘답니다. 너무 예쁘죠, 애들이. 이거 봐. 네, 샴페인도 이렇게 예쁘고, 원조 콜로라타도 이렇게 예쁘답니다. 얘도 에그리원인데 아가를 품고 이렇게 땡글땡글 목도리를 하고 있죠. 이 아이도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고 귀엽고 그래요. 여러분, 이거 얘네들 보세요. 이렇게 많이 달라져서 층이 많이 높아졌죠. 블루 서프라이즈인데 이렇게 예쁘답니다. 이렇게 예뻐요. 전체적으로 다 예뻐요. 아유, 석양화도 저렇게 예쁘게 보라보라 하고, 너무 사랑스럽지 않은가요? 아유, 바디바가 이렇게 예뻐요. 너무 예뻐요. 예뻐. 티피도 꽃을 그냥 품고 이렇게 예쁘게 아가들이 오래간만에 얘도 비가 오고 며칠 그러니까 이렇게 색깔이 많이 지워지고 있어요. 그죠? 빨개졌다가 이제 곧 이제 햇살이 좋으니까 오늘 햇살 받으면 무지하게 잘. 아이고, 이 꽃 좀 보세요. 꽃대. 예. 크리스마스 아니다. 얘는 도테랑이다. 도테랑. 도테랑이 이렇게 꽃대를 품고 이렇게 있습니다. 크리스마스 애들은 저쪽 판에 있고요. 꽃들을 다 물고 저렇게 너불거리고 있네요. 예뻐요. 예쁩니다. 이렇게 예쁘답니다. 오래간만에 보여드렸죠? 항상 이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답니다.
여기까지. 너희들은 오늘은 이쁘게 구워다오. 이쁘게. 차들은 저렇게 유난하게, 꽃들은 만발하고. 여러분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그리고 좋은 생각으로 항상 함께해요. 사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안녕. 안녕.